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청주시 상당구 국회의원 재선거에 출마한 기호 7번 안창현입니다. 저는 1962년 청주에서 태어나서 남문로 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서 청주 우암초등학교, 청주 운호중학교, 신흥고등학교, 청주대학교를 졸업하고 오랜 세월 동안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60년 동안 청주를 한 번도 떠나보지 않은 청주의 완전히 진짜 토박이입니다. 정말 우리 고향을 지키기 위해서 이번 선거에 나왔습니다. 저는 청주에서 제가 그동안에 쭉 어려서부터 태어나서 자라면서 제가 나고 자란 이 청주를 위해서 이제는 제가 무언가를 해야 될 때다. 지난 20대 국회의원에 출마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 정치를 하시면서 제대로 했는지, 청주가 발전이 됐는지, 그리고 지금 청주가 너무 낙후돼가고 특히 상당구는 청주의 다른 세 군데 구보다 더 낙후됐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당구가 정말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 더군다나 이 상당구를 지금까지 상당구에서 국회의원 여러 번 하신 정말 그런 분이 계시는데 청주도 고향도 아니시고 당선만 되면 서울 올라가서 그 자기 안위만을 위해서 호가호위 하시는 이런 분들, 이제는 이 청주에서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나서게 됐습니다. 가장 먼저 이 정치인들의 그 기득권을 타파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국회의원들이 지금 사선 연임 금지, 그걸 제가 지난번 국회의원 나왔을 때도 공약으로 내걸었던 상황입니다. 그 법을 바꿔서 국회의원들이 한 자리에서 3선, 4선, 5선, 6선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국회의원들이 그 불체포 특권을 없애야 된다. 형사적인 어떤 재판이나 내지는 입건이 되면은 바로 체포를 해서 가서 수사를 일반인들처럼, 일반 국민들처럼 똑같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불체포 특권이라는 것이 예전에 군사독재 정부 시절에 정부로부터 보호를 해주기 위해서 야당 의원들 보호를 위해서 이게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금 21세기에는 그런 불체포 특권은 필요가 없다. 국회의원들의 각종 그 보이지 않는 특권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과감하게 대폭 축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지역의 공약으로서는 청주 지하철입니다. 그 청주의 지하철은 반드시 청주의 그 경제 발전과 또 제가 생각하는 문화 인프라를 위해서라도 꼭 있어야 될 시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실현해 나갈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청주 상당구 같은 경우 특히 우리 수암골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문의에 가면 문화재 단지, 그리고 대청호, 청남대, 미동산 수목원, 좋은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연결하고 묶어줄 만한 시설이 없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드라마 콘텐츠 센터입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시대별로 병원이나 학교 같은 것들을 거기에다 전부 만들어가지고 모든 대한민국의 영화나 드라마 같은 제작을 거기 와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작을 안 할 때는 또 박물관으로 이걸 쓸 수가 있고 전국의 국민들이 와서 그 박물관 시설에서 구경도 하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지하철 그것이 연결이 되면 아주 폭발적으로 오송역이나 대전이나 이런 쪽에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그 콘텐츠를 가지고 우리 청주가 살아갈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토목이나 건축보다는 이제는 그런 문화예술, 정신이 앞서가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네, 가만히 보니까 참 청주 출신은 저 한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나머지 세 분은 전부 타지분들이고, 청주 토박이 한 사람 대 청주 출신이 아닌 사람 세 사람의 게임이 됐습니다, 이번에. 이거는 뭐 제가 그걸 고향을 따지고 지역을 따지는 건 아니고, 다만 청주에 살면 청주에서 기여를 해야 됩니다. 이 우리 커뮤니티에 뭔가 도움을 준 사람들이 나와서 또 그런 어떤 공공의 일도 하고 선출직도 맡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정치를 표방하고 개혁을 표방하고 정치 혁신을 주장하는 후보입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당선이 돼도 청주에서 출퇴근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대 정치는 뭐 무슨 그 사람이 어떤 걸 했는지, 뭐 고관대작을 지냈는지 이것을 따지는 정치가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정말 열심히 발로 뛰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입법입니다. 입법 활동을 제대로 해가지고 정말 어려운 국민들, 또 정말 소외되고 그늘진 곳을 밝혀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데 지금까지 구시대의 정치는 자기의 명예만 올리고 자기의 그 이익만 찾는 이런 정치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당, 야당 국회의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적대적 공생관계로 자기들끼리 권력 나눠먹기에 혈안이 돼 있던 이런 정치는 우리가 이제 끝장을 내야 된다. 그래서 과감하게 청주의 정말 위력을 보여주고 이런 젊은 사람, 발로 뛰는 활동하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